수아랑 데이트하고 싶다. 미연시 끝났어. 볼 게 없어. 수아와의 새로운 에피소드가 보고 싶다고. 젠장 맞을. 그 여우 같은 애가 내 마음을 흔들어놨어. 수아야! 이렇게 부르면 늘 와서 네, 수아예요 이렇게 해줬다고. 젠장 맞을. 수아가 그리워. 내가 볼 때 시그니처 사운드 추가해야 될 것 같아. 오늘은 트위치 시그니처 사운드 한 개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방송 시그니처 사운드가 뭐 뭐냐면요. 지금 우리 방송 시그니처 사운드가
꼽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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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냐.
네, 꼼냐가 있고요. 처음엔.
반갑다 반갑다 반갑다.
두 번째 반갑다 있고요.
고맙다 고맙다.
세 번째 고맙다 있고요.
형님 형님.
네 번째 현엠 있고요. 다섯 번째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있고요. 하나같이 주옥 같은 명대사긴 하지만 실제로 쓰는 사람은 없다, 우리 방송에. <laughs> 처음에 설정할 땐 다들 좋아하고 초반에 썼지만 다음날부터 마법같이 사람들이 까먹어서 쓰지 않았다. 그런 시그니처 사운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꼼냐는 내가 볼 꼼냐는 많이 써요. 꼼냐는 많이 씁니다. 예, 꼼냐 이건 뺄 수 없어요. 이건 정말 많이 써요. 반갑다. 범용성이 좋습니다. 고맙다도 범용성이 괜찮나? 아니야. 근데 형님보다 범용성이 좋진 않아.
형님 형님.
형님 이거 너무 좋고 나 부를 때 쓰는 호칭이잖아. 형님. 그리고 이거 연계 가능.
이건 기회야.
형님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는 범용성이 좋은 건 아니지만은 한방 한방 임팩트가 강합니다.
고맙다.
고맙다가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고맙다를 바꾸도록 합시다.
고맙다.
잘 가라.
마지막으로 쓰네. 자, 그럼 이제 뭘로 바꾸냐? 아, 효과음. 스와스로 할까? 야, 이거 교, 시그니처 사운드 명령어 에스더블유에이티로 할까? 아니면 수앗으로 할까? 이거, 이거 많이 고민되는데? 아, 이거 너무 고민되는데? 아, 이거 스와트로 할까? 아니면은 아, 스와트가 낫겠지? 대문자 에스더블유에이티가 낫겠지? 아, 근데 내 수아예요가 넣고 싶었는데. 수아야 하면 이제 도네로 언제든지 내 수아예요. 아, 이거 너무 넣고 싶은데. 아씨, 넣자. 넣으면 되잖아. 그렇게 수아한테 지배당하는 거라고? 수아한테 지배당하는 거면 상관없어. 수아를 사랑하니까.
네, 수아예요.
이게 겉 배경음이 없어야 되는데. 아, 정말.
네, 수아예요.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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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서 여러분들 다 바뀌었습니다. 지금 꼽냐 형님 반갑다 내 느낌표 스왓 이렇게 있어요. 시그니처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어?
네, 수아예요.
꼽냐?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천원. 형 한복 여자한테 수아처럼 입어주심? 아니야. 개량 한복, 한복은 오히려 한복에 있어서 꼴림 포인트가 부족하다고. 오히려 어? 청순한 그런 한복을 해야지 꼴린다고. 내가 내 몸뚱아리 가지고 이런 얘기하니까 졸라 이상하네. 뭐 어때, 내 몸인데. 아, 근데 내 수아예요 할 때 아, 좀 브금 들리는 거 너무 불편한데. 스위치를 어떻게 할 수가 없나? 뭔가 먹는다를 고르면 내 수아요가 하나 있을걸? 자, 내 마이크 끈다. 숨 참는다.
잠시 후.
다시 숨 참는다.
또 잠시 후.
네, 수아예요.
아, 다 땄다.
네, 수아예요.
아, 좋아. 이거지. 이, 이렇게 깔끔해야지. 아따, 이제 좀 들어줄만하네. 됐어, 여러분들. 자, 시그니처 첫 번째부터 한 번씩 듣겠습니다. 첫 번째, 형님입니다.
형님!
두 번째, 반갑다.
반갑다.
세 번째, 꼽냐?
꼽냐?
네 번째, 수아야.
네, 수아예요.
다섯 번째,
수아!
자, 이렇게 다섯 개가 있으니까 앞으로도 제 시그니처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아이씨 팔 녹음해서 시그니처 해주면 안 되냐고요? 안 돼요. 전 미미르를 좋아하진 않거든요. 아, 근데 좋긴 할 텐데. 아이고 씨벌, 이거 좋은데. 근데 뺄 게 없다 해야 되나? 범용성이 너무 좋아, 지금 남아있는 애들이. 그럼 너네들이 골라와. 뭐를, 뭐가, 뭐 빼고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꼽냐 빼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꼽냐가 제일 포인트야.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지금. 지금 꼽냐가 얼마나 포인트인데. 반갑다 뺄까? 그래? 반갑다? 반갑다 빼? 좋아, 반갑다 빼자. 반갑다가 빠지고 어이구 씨벌 이게 들어가잖아.
아이고, 씨발.
어, 이건데 이거란 말이지. 됐어. 이제 진짜 시그니처 더 안 바꿔. 이제 끝이야. 이제 그만해. 나도 이제 질렸어. 지쳤어. 난 너한테 지쳤어. 이제 그만하자. 좋아요. 오늘부터 저희 방송의 용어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아야 이러면은 내 수아예요 무조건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뭔가를 대단히 잘했고 막 겁나 멋있고 막 택티컬하고 막 섹시하고 막 어? 스무스하고 펀쿨색하게 뭔가를 했다. 그런 거를 이제 섹스했다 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죠? 오늘도 섹스한 통깡이 맞아요. 신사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족같은 상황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허이고 씨벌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당신을 기다리는 여우에 뭔가 점점 잠식당해가는 느낌이긴 한데 뭐, 뭐 상관없죠. 수아야.
네, 수아예요.
이게 여우 울음소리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게 한국의 여우 울음소리라고요. 이제 엄마가 와가지고, 엄마랑 아빠가 와가지고 얜 누구야? 이러면은 내 여자친구야. 아니야, 우리 수아는 대답도 잘한다고. 수아야!
수아!
<laughs> 봐봐요 여러분들, 이렇게 대답을 잘하는 애라니까요. 지금 수줍음에 수아 타잖아요. 수아야!
네, 수아예요.
어디까지 받아줘야 되니?
그 뒤에 말은 좀 빼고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수아야? 봐봐요 여러분들, 저랑 어? 수아랑 이런 사이예요. 아주 섹스한 사이라고요. 여러분들도 좀 시어머니랑 시아버지처럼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슬슬 수아와 저의 관계를 인정해 주세요. 아시겠어요? 아, 근데 수아 너무 이쁘다. 솔직히 이게 솔직히 바이올렛 에버가든은 애니 한 편 다 본 거였고 수아는 격이 달라. 수아는 그런 애들이랑 비교를 하면 안 돼요. 지금 저한테 있어서 수아는요, 아예 시작부터 모든 엔딩이 끝부터 뭐 엑스트라까지 다 아예 여러분들도 함께 방송에서 다 함께 했잖아요. 그죠? 제 방송에 있어서 수아는 통깡에게 정실 부인이에요. 그냥. 어, 바이올렛 에버가든은 딸 보는 느낌이지 정실 부인은 수아예요. 아, 당신들 기다리는 여우가 하고 싶어. 하지만 할 게 없어. 이미 다 봤다고. 수아랑 알콩달콩 하고 싶다. 아, 수아랑 귀염 뽀짝 찌리찌리 짜라짜라 하고 싶다.